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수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제가 환절기가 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감기에 엄청나게 세게 걸렸거든요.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 같은 게 날 수 있어가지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여러분 다이소에서 손앤박하고 같이 손을 잡고 신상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중에서도 틴트를 좀 전색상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고 구매를 해왔어요. 그래서 블러 네 가지 색깔하고 글로우는 원래 네 가지 색깔인데 아니 사 번이 없는 거예요. 품절이에요 진짜. 제가 여기저기 다 가봤는데 다 품절이어가지고 글로우 사 번은 제가 구하지 못했어요. 네 여러분, 그러면은 하나씩 발라볼 건데 착색이 너무 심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글로우부터 바르고 블러 바르고 뭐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워가면서 바르긴 해볼 건데 좀 겁이 나긴 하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팁이 되게 짤뚱만하네요. 글로우 일 호의 레드벨리 컬러예요. 이런 색깔입니다. 일 호는 약간 옛날에 우리 에뛰드에서 정말 많이 볼 수 있었던 여러분 약간 그런 토마토 레드 있잖아요. 약간 그런 색인데 물티슈에 지워보니까 약간 이렇게 형광빛이 살짝 돌더라고요. 뭔가 뮤트톤이나 어, 다크톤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 브라이트 톤이면은 뭐 겨울이든 봄이든 좀 웬만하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요게 바로 일 호 레드벨리 컬러고, 아 근데 지금 아쉬운 점을 하나 발견했는데 요플레 현상이 조금 심하네요. 마치 워터 틴트 마냥 요플레 현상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와, 바로 지워도 착색이 이만큼이나 있네요. 아 근데 요플레 현상 너무 심하다. 그 다음은 이 호의 듀이 코랄이라는 색깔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저 격cool이어가지고 코랄 약간 요런 애들이 진짜 안 받거든요? 코랄 오렌지 느낌? 이 너무 강하고 코랄 잘 받으시는 분들은 진짜 예쁘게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여릿한 코랄이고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코랄 있죠, 코랄. 발랐을 때랑 조금 다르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피치빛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 봄에 봄톤 분들이 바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근데 되게 블렌딩이나 이런 게 진짜 잘 된다. 아 근데 얘도 아 이 색깔도 요플레가 있네요. 어 그리고 향이 너무 좋은데요? 달달한 향이 나고요. 네 여러분, 전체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 톤에는 그렇게 막 어울리는 느낌은 <laughs> 아니죠? 바르면은 막상 피치톤이 올라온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착색이 살짝 오렌지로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글로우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컬러를 하나 뽑아봐라 하면은 요 삼 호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 호는 또 저한테 너무 플럼기가 강할 것 같았는데 삼 호는 좀 적당히 예쁘지 않나. 삼 호 페어리 핑크입니다. 어 근데 너무 형광 핑크? 너무 형광펜 색깔이거든요. 일단 손 발색은. 아 되게 애매한 색깔인데 아 이거는 여쿨이신 분들 한번 제발 도전해보면 안 돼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여쿨이신 분들은 베이스로 바르실 거면 사세요. 아니 잠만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어, 형광색 핑크라고 했는데 저는 약간 바비 인형 핑크 이런 거 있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셋 중에 가장 착색이 좀 자연스럽게 남는 편인 것 같고요. 여러분 저 요즘 요거 블러셔 좀 연습하고 있거든요. 제가 원래 홍조가 진짜 심해서 블러셔 아예 안 바르는 거 제 메이크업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니 이번에 다이소에서 블러셔도 너무 잘 뽑았대요. 내가 그것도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아 나 블러셔를 못 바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연습 좀 해봐야겠다 하고 요즘 연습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도 이렇게 블러셔를 좀 써봤어요. 어떤가요? 글로우는 이제 끝났고 블러 보여드릴게요. 제가 원래 얼굴을 살짝 이렇게 다 내놓고 리뷰하는 편이 아닌데 모르겠어요. 이 영상 쓸 수 있을까요? 제가 맨날 약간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다 내리고 어 이렇게 하고 리뷰하잖아요? 아 근데 여태 이렇게 <laughs> 리뷰했네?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해요. 그냥. 글로우랑 살짝 다른 점은 이 뚜껑이 이렇게 색깔이 다르네요. 나머지 패키징은 똑같고 뚜껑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팁도 살짝 다르게 생겼어요. 글로우 팁은 이렇게 보이시죠? 요게 글로우 팁, 요게 블러 팁인데 손에 발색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추억이 돋는 그런 색깔들이 많다. 약간 옛날 에뛰드, 아리따움 이런 데서 많이 봤을 법한, 뭔지 아시죠 여러분? 김치국물 색깔. <laughs> 옛날에 이런 색깔 진짜 많았잖아. 그리고 되게 스미듯이 잘 발리는데요? 제형은 일단은 손에서 발랐을 때는 퍼펙트하고 입술에 한번 얹어봐야겠죠? 아, 나 이런 김치국물 색깔 진짜 안 어울린단 말이야. 글로우 색깔 중에 코랄 컬러 그거랑 살짝 일맥상통하게 약간 코랄 느낌도 살짝 나요. 손에 발라봤을 때보다는 그렇게 김치국물 색깔 같진 않아요. 약간 brick orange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엠엘비비, brick orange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니고 김치국물 <laughs> brick orange? 근데 얘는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 촉촉하게 잘 발려놓고 이렇게 blurry하게 마무리 표현이 되고요. 어, 확실히 블러 블러 하니까 아까 글로우 틴트에서 보였던 그런 요플레 현상 같은 게 없어요. 입술이 야 이게 건조한지 아닌지 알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하도 리벤아이 리무버로 지웠다 발랐다 지웠다 발랐다 해가지고 그래서 건조한 건지 아니면 이게 <laughs> 건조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건조한 것 같고 각질이 뜨거나 하는 것도 너무 없고 좋은데요? 제가 이런 컬러에 애정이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막상 물티슈에 지워보면 이렇게 다 약간 형광 형광하게 묻어나오는데 막상 입에 올렸을 때는 그렇게 형광형광하지는 않아요. 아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나머지 색깔은 나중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꼴이 아닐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에바 쌈바인 꼴로 올 것 같아가지고 이 호 코지 레드만 마지막으로 한번 발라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지 레드고요. 이런 화면이 좀 쨍하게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는 조금 차분한 그런 레드고 얘도 옛날 에뛰드에서 봤을 법한 그런 컬러다. 핑크가 한 이십에 레드 팔십? 그러니까 약간 장미인데 우리가 아는 그런 장미가 아니고 좀 핏빛 장미 있잖아요? 또 blurry하게 표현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표현이 되지는 않아요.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쿨 톤도 괜찮을 것 같고 웜 톤도 괜찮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절을 하시면은 둘 다 예쁘게 쓸 수 있는 그런 틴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컬러 진짜 for me. 저 얼굴 너무 갑자기 확 살아 보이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요? 격쿨부 안 사고 뭐 하세요? 당장 지금 이거 볼 시간이 없어. 빨리 끄고 달려가세요. 아니 보면서 달려가세요. 아, 너무 예쁜데?
아, 이 blurring한 표현이 너무 좋다. 처음 발랐을 때는 조금 옛날에 에뛰드 디어달링 틴트를 바르는 느낌이지만 이 blurry하게 이렇게 표현된 거는 진짜 아니 이거 너무 좋은데 진짜? 그리고 묻어남이 여러분 거의 없거든요? 얘는 제가 지금 바른 거고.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좀 차려입은 저는 이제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진짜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아 그냥 다, 다 할까? 아 다 할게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쨌든 어, 차려입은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고 조금 덜 차려입은 제가 어, 나머지 삼, 사 번 이렇게 두 개를 바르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안녕.
안녕하세요. 제 친구가 우리 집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틴트 좀 발라볼게요. 삼 호 로즈뮬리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흰기 도는 라이트 핑크? 그런 느낌이고 근데 또 흰기가 그렇게 심하진 않고 여쿨분들은 그냥 요것만 단독으로 바르셔도 예쁠 것 같고 다른 분들은 베이스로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 샷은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얘는 조금 각질 부각이 있고 안쪽에만 살짝 발리는 느낌이 있네요. 앞서 두 호수는 그런 느낌이 없었는데 각질에 약간 끼는 느낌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컬러가 가장 연해서 그런 건지. 사 호의 그레이프 콜드 컬러예요. 보라끼가 많이 도는데 그렇다고 너무 포도주 색깔도 아니고 약간 물 먹은 포도색? 생각보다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딥톤이 바를 만한 그렇게 막 딥하진 않고 어느 정도 채도가 올라오는 그런 보라색입니다. 끝!